배프로입니다. 리플코인이고요. 한번 훅 눌렸습니다. 한번 훅 눌리고 다시 한번 더 어, 회복을 하고 있는 리플, 또 우리 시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보시면 링크가 두 개 있죠. 하나는 모바일이고 하나는 피씨입니다. 모바일이면 어, 여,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신다면 모바일 눌러, 눌러 들어오시면 되고요. 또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PC 참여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정보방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리플 한번 훅 눌렸어요. 한번 훅 눌리고, 뭐 시장 전체가 그랬죠. 시장 전체가 한번 휘청했습니다. 이렇게 휘청하면서 다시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거 똑같아요. 지금 이렇게 회, 회복하고 있죠. 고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칠백삼십일 원 찍었고요. 저가는 칠백십사 점 일 원, 지금은 칠백이십칠 원입니다. 일 점 삼오 퍼센트 다시 한번 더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왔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왜 한번 훅 눌렸을까? 이것은 바로 어, 이 지금 시, 세계가, 전 세계 지정학적 리스크가 하나 있죠. 지금 러시, 어, 이, 이 여기 있죠. 제가 올려드렸는데 지금 전쟁 일 년 레바논전으로 확대가 되고 있고 이란의 재보복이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여덟 시에 바로 뉴스가 나왔고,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시장이 또 전쟁 뭐 재보복 임박한다 하니까 훅 눌리면서 갑자기 오브스가 갑자기 훅 올라왔죠. 오브스가 올라오고, 이렇게 오브스가 올라오면 무조건 전쟁입니다. 전쟁, 무슨 미사일을 쏘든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훅 올라오고, 이, 러, 이 이란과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지만 또 러시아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얘네들도 지금 일촉즉발, 뭐 지금 계속적으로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가하고 있죠. 이런, 이런 러시아한테 이런 뭐 석유 시설도 파괴했다 이런 뉴스도 나오고 있어요. 이런 부분 때문이라도 시장이 한번 훅 눌렸고 다시 한번 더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 이 지정학적 리스크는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어 어차피 다시 한번 회복은 합니다. 이렇게 회복은 해요. 이렇게 무조건 쭉 내려오진 않죠. 이 내려왔던 만큼 다시 완벽하게 올리고 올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올라갈 시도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더 이렇게 눌렸을 때는 우리가 더 담을 수 있는 부분이었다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 오브스가 한참 많이 올라오죠. 지금 계속적으로 뭐 십육 점 오칠입니다. 계속적으로 올라주고 있는 게 어, 이러한 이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뉴스를 잠깐 또 보셔야 되겠죠. 이 보면, 자, 월스트리트 베테랑, 베테랑이, 월스트리트 베테랑이 얘기했어요. 리플 투자가 에스이씨 항소에 대해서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좀 보시면, 자, 최근 에스이씨가 이 리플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은요, 엑스알피 투자자들의 우려를 낳고 있죠. 그러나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이 베테랑이자 금융 전문가인 린다 존슨은 어, 최근 투자자들이 엑스알피 보유에 대해 낙관적이어야 하, 어, 하는 설득력 이유를 제공하는 그녀의 책, 뭐 양자, 부로 가는 삼 단계 이런 링크를 공유했습니다. 그만 이제 이 공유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존슨은 엑스알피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만 오천이백삼십삼 퍼센트 상승한 인상적인 역사적인 성과를 거뒀죠. 이렇게 지금 이 처음 출시가 이천십칠 년도인데 이십일 년까지 엄청난 상승력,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리플을 놓을 수가 없는 거죠. 이런 이 만 오천이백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는 단기적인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으로, 어, 상당한 성장을, 어, 할 수 있는 암호화폐의 잠재력을 보여줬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십칠, 십칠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이렇게 급성장을 한 리플입니다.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왜 떨어졌을까요? 바로 이 에스이씨, 이 에스이씨의 소송, 소송으로 인해서 이제는 더 올라가고 싶어도 못 올라갔죠. 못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면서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움직여줬던 게 리플이었어요. 이렇게 노-, 리플이었고, 이러한 수익률은요, 암호화폐 시장의 잠재력이 더 넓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존슨은 뭐라고 했냐면 아직은 이 부분이 초기 단계에 있다고 말한 겁니다. 지금이 이 시점이 초기 단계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특히 엑스알피는 이 기간 동안 사상 최고치를 솟았죠. 이십일 년도에 삼, 삼 달러가 넘었으니까. 이런 또 저명한, 어, 애널리스트 디지털, 디지털 자산이 그 기간 동안 경험했던 팔만 퍼센트 급등을 곧 재현할 수 있는 이유를 설명을 해줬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그럼 팔만 퍼센트가 어떻게 올라가겠느냐. 자, 이 사람은 이 책을, 책 내용을 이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암호화폐 채택의 시작 단계에 있어요. 아직까지도 우리는 이 암호화폐 채택의 시작 단계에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초기에는, 지, 아, 지금도 역시도 마찬가지죠. 전 세계에 십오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이 투자했다고 강조하는, 지금 현재까지도 십오 퍼센트 미만만 투자한 거예요. 그만큼 아는 사람만 알고 있는 코인인 거죠. 이 코인. 이 코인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들만, 우리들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처럼, 저처럼 이 코인의 가치가 있는 분, 알고 있는 분들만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미래, 이 미, 미래입니다. 미래. 우리의 미래예요. 코인은 우리의 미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놓치면 안 되죠. 처음에 솔직히 이 비트코인 처음에 나왔을 때 얼마였습니까? 일 달러도 안 됐죠. 일 달러였나요? 일 달러 구백 원, 팔백 원이었습니다. 이때 누가 이 비트코인이 일억 갈 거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누가 이때 일 달러였을 때 전 재산을 투자해서 지금은 억만장자가 된, 어, 된 마크 큐반 뭐 이렇게 등등이 있죠. 어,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왜 이 비트코인이 갈 거라고 판단을 했고, 이러, 이렇게 깨어있는 사람들, 우리처럼 이렇게 코인에 투자하는 분들, 다 깨어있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이야말로 이제는 진정한 시대를 이끌어갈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어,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은 엑스알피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 이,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상당한 성장 여지가 있음을 시사하는 겁니다. 십오 퍼센트. 아직까지도 그러면 팔십오 퍼센트가 이제는 이 가치를 알게 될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팔십오 퍼센트. 또한 이 채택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러한 디지털 자산의 가치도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또 뭐라고 나왔냐면 이 팔십 개 이상 중앙은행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연구하고 테스트하고 있다. 이게 뭡니까? 바로 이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입니다. 씨비디씨. 씨비디씨를 연구하고 계속적으로 테스트 중이고, 이 씨비디씨와 또 뭐죠? 스테이블 코인까지 있죠. 이 부분. 이, 이 부분까지 다들 모든 나라들이 이렇게 지금 모든 나라들의 중앙은행들, 우리나라 한국은행도 지금 씨비디씨 개발에 한참, 어, 몰두하고 있고 연말에 발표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금융 부분의 디지털 자산으로 광범위한 전사, 어, 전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단순한 가상자산에서, 가상자산에서 이제는 전통 금융권 이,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이 넘어가고 있는 단계고, 그래서 많은 자금도 들려오고 뭐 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이슈가 발생하고 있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요즘은 우리 코인 시장, 가상자산 시장이 어디랑 커플링화가 되어 있습니까? 바로 나스닥. 나스닥과 커플링화가 되어 있어요. 나스닥이 폭발하면 우리 코인 시장도 폭발하고 내려오면 같이 내려옵니다. 그만큼 이제는 이 유동성 자금도 우리 코인 시장에 같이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 이런 부분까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리플, 이 엑스알피가 지금 항소를 하, 한다. 이것도 하나의 단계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 단계고, 이 항소가 만약에 진짜 법원이 받아들여서, 받아들일 일은 없지만 받아들여서 이 항소가 진행이 되고, 그러면 내년까지도 가고 내후년까지도 간다는 얘기가 나오죠. 계속 이런 부분까지 있다 하더라도 이것도 하나의, 어, 우리 코인 시장이 발전해 나가는 단계고, 아직까지도 이 십오 퍼센트 미만의 사람들이 투자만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정말 잘 공략한다면 정말 부자 될 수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일 달러였습니다. 일 달러. 이 일 달러 미만이었죠. 이 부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게 일억을 찍고 지금은 팔천오백 정도 하고 있는데, 하나에, 비트코인 하나에 이렇게 다 가는 게 코인 시장, 가상자산 시장이라는 거, 이것을 알고 가신다면 우리가 왜 리플에 투자하고 리플을 왜 리플에, 어, 수익을 내야만 할 수 있, 어, 하, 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자, 그러면 이제 엑스알피에서 이익을 얻는 방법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서 이 존슨은 뭐라고 했냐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오 퍼센트 미만, 오 퍼센트만 암호화폐에 할당할 것을 권장하고, 또 이 접근 방식을 통해서 투자자는 시장의 변동성에 대한 노출을 제한하면서 높은 수익률의 이점을 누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장기적으로 보면서 비중을 나눠서 들어가라는 얘기죠. 비중을 나눠서 들어가야, 나눠서 들어가야 길게 보면서 우리가 그걸 수익을 걷어낼 수 있다. 이 리플한테 더욱더 그럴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어, 얘기했죠. 사십사 달러까지도 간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왜 이런 얘기 나옵니까? 지금 항소가, 항소 통지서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만큼 리플이 당연히 폭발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가 왜 이렇게 이게 신빙성이 있냐, 왜 믿음이 가냐면, 이게 리플이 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이었죠. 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 그때 소송을 당했어요. 그때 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이날이죠. 이날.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이 주봉 차트입니다. 이, 이날 소송을 당했는데도 이렇게 한번 훅 눌리고 나서 횡보를 그리고 지금하고 똑같아요. 횡보를 그리고 어떻게 왔습니까? 이렇게 사상 최고가를 찍었어요. 삼 점 삼 점 몇 달러. 지금 우리나라, 어, 우리 업비트상은 이제 삼천 원 넘게 찍은 게 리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시점, 이 부분이죠. 이때 항소가 왔으니까 항소 와서 훅 눌리고 지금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하고 있어요. 힘을 모아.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나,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보시면 이거는 이제 러시아 이 얘기고, 이거 차트를 보여드려야 돼요. 이 차트를 보면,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가 쉽습니다. 자, 이걸 보실게요. 자, 보시면 이게 그간 리플이 움직였던, 어, 보-, 모습입니다. 지금 이게 이천십사 년부터 보세요. 이렇게 한번 녹색을 찍고 내려왔죠. 그리고 쭉 한번 내리고 한번 더 훅 눌렸죠. 올려고. 그리고 나서 한번 이제 정점을 찍고 그 다음에 어떻게 왔습니까? 또 훅 눌리고, 그리고 이때, 어, 바로, 음, 소송이 나왔죠. 소송. 소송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끌어올렸습니다. 끌어올리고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지금 현재 이 시점에 온 겁니다. 이 시점에 왔고 여기서 또 항소가 와 있고요. 항소라는 악재가 두 가지가 있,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이십이, 어, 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이일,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이제는 이십사 년도 이때까지 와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여, 여기까지 올라갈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지금 모든 애널리스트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이 소송인데도 이렇게 끌어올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린 리플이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려와서 그러면 단순한 항소입니다. 항소도 이게 지금 기각될 수도 있고 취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 항소 통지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항소 통지서를 낸 거예요. 아직 항소를 하-, 정식으로 한 게 아니고 통지서를 냈는데 이 통지서 안에 어떠한 항목도 있느냐, 이것도 말씀을 드려봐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도 중요합니다. 얘네들 이 에스이씨가 항소 통지서에 합의를 넣었어요. 합의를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이 통지서는 기간이 십사 일이 되는 겁니다. 십사 일이 연장이 된 거죠. 원래대로 하면 시월 칠일 날 끝나는 겁니다. 오늘 끝나는 거죠. 이게 끝나는 건데 항소 안 하니까 이제 통지서를 삼 일 날 내고 십사 일이라는 기간을 연장했고 이 안에 합의를 볼 가능성 아니면 음, 맞죠? 합의를 볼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에, 리플이 이제 이걸 받아주냐 안 받아주냐 이 부분이 달려있는 부분이고요.
자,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에스이씨, 이 미국의 일개 기관이었잖아요. 기관. 기관이 이 가상자산 시장 대표하는 이 엑스알피, 리플 항소에 들어간 항소 통지서를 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라도 지금, 어, 지, 지금 미 대선, 이 대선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보면 지금 계속적으로 트럼프가 밑에 있었죠. 트럼프가 밑에 있었습니다. 지지율, 여론조사 모든 게. 하지만 지금은 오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거 머스크가 올린 겁니다. 그리고 이 해리스는 사십팔 퍼센트, 삼 퍼센트 차이가 나죠. 이제 삼 퍼센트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이 역전했어요. 트럼프가 역전, 트럼프가 올라가고 해리스는 내려오고 이렇게 됐습니다. 골든 크로스가 된 거죠. 골든 크로스가 되면서 트럼프가 이제는 쭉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내, 다음 달입니다. 다음 달 십일월에. 이게 지금 뭐 경제적인 이슈도 있겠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내려, 해리스가 내려온 게 경제적인 이슈도 있고, 지금 이 이란 이스라엘 전쟁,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이슈 때문이라도 내려올 부분이었는데, 왜냐면 이 해리스는 민주당이고 지금 현재 대통령도 바이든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트럼프를 공략하는 거죠. 정치를, 정책을 잘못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고, 여기에 똥물을 탁 튀긴 게 바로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가 항소, 항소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미국 국민 전, 전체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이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사람인데, 이 가상자산을 대표해서 지금 소송 중인 엑스알피에 항소를 들어갔다. 이러한 부분 때문이라도 이, 이게 다 겹치고 겹쳐서 이 지지율이 바뀌게 된 겁니다. 트럼프가 되면 당연히 가상지, 가상자산 시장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이 난리가 났죠. 미국 민주당이 난리 났고, 이, 이 게리 겐슬러 에스이씨 위원장을 바로 해임시켜야 된다. 뭐 난리가 났습니다. 정말 난리가 났고, 이러한 압박이 지금 에스이씨로 가고 있어요. 에스이씨로 가고 있다. 그럼 에스이씨는 사면 초과가 됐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 그래서 지금 에스이씨가 비공개 회의를 합니다. 비공개 회의를 진행하기로 했다라는 부분이 또 제가 이거 지난 영상에도 올렸던 부분인데 또 이것도 보시면 좋아요. 지금 시월 십일 날, 시월 십일 날 바로 비공개 회의를 진행한다고 에스이씨가 이 공식 사이트에서 밝혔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시월 십일이고 이 내용이 중요하죠. 시월 십일 날 비공개 회의를 하는데 어떠한 내용이냐, 이게 내용입니다. 주제예요. 어떤 주제냐면 금지 조치 제-, 제도 및 해결, 그리고 행정 절차의 제도 및 합의, 또 소송 청구 해결, 그리고 기타 심사 및 집행 절차에 관한 사항을 비공개 회의한다. 시월 십일 날 이 부분이 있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소송, 소송 청구의 해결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 때문이라도 지금 이게 우리가 판단하고 있는 게, 어, 그러면 시월 십일 날, 시월 십일 날 어, 어떠한 부분에서 회의를 하겠냐, 어떠한 코인에 대해서. 바로 지금 엑스알피가 가장 뜨거운 감자로 뛰어오르고 있죠. 이 리플이 할 가능성, 리플에 대해서 회의를 할 가능성이 크다. 시월 십일 날. 지금 그러면 지금 십사 일로 늘, 칠 일 했으니까 십사 일로 늘어난, 십사 일로 늘어난 이 기간 동안 어떻게 해야 합의점을 찾을까를 지금 계속적으로 얘네들은 논의를 하겠죠. 그리고 에스이씨가 노렸던 바가 있었죠. 어떤 게 있었습니까? 바로 얘네들이 항소 통지서를 낸 게 저긴 전날, 바로 전날 뭐가 있었습니까? 비트와이즈가 이티에프를 신청했어요. 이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신청했고, 그리고 지금 리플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것을 누가 승인합니까? 이 두 가지를 바로 에스이씨입니다. 에스이씨가 승인을 해요. 그런데 이 이티에프를 신청하자마자 바로 항소 통지서를 날렸다. 이 얘기고, 그리고, 그리고 항소 통지서 안에 이 항목에는 합의도 들어가 있다. 합의를 보면 취소할 수도 있다. 이런 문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이티에프와 스테이블 코인을 볼모로 에스이씨가 이 합의점을 찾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리플은 이티에프도 승인돼야 되고 스테이블 코인도 승인돼야 하는데 이 에스이씨가 이 부분을 볼모로 자꾸 움직이다. 이렇게 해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바로 이렇게 이 에스이씨가 가만히 잠자고 있다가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체크를 하고 어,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훨씬 더 어, 안정적인 매매, 리플이 이렇게 앞으로 흘러가고 있고 앞으로 리플이 어떻게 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하면서 움직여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리플은 당연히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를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씨비디씨와 알엘유에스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의 이, 이 두 가지만으로도 리플이 당연히 폭발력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리플 보세요. 계속적으로 이 항소가 걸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여기를 노크해요. 이, 이 저항 라인, 이 저항 라인을 노크하고, 그러면 이렇게 눌렸다가 여기에 박스권을 형성했고 다시 한번 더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게, 이 보면 지금 이렇게 쭉 길게 보면 어떻습니까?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이 바닥을 찍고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바닥을 찍고 움직이는 부분, 여기를 찍고 어떻게 했습니까? 끌어올렸죠. 여기를 찍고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부분에서는 당연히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이고, 이러한 모든 부분들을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 정보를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리플, 리플은 정보를 계속 받으셔야 됩니다. 정보를 받고 움직여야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다. 이런 정보 제가 정보방에서 계속적으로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셔라 말씀드립니다. 그럼 우리 정보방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여기에 팔 번입니다. 이 숫자 팔 번 하나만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한 상담도 도와드리고요. 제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 비중관리 그리고 구간을 보내드립니다. 매매 관점에서 매매 관점에서 이 두 가지를 보내드리는데 이 비중과 구간 어느 시점 들어가고 어느 시점 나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합니다. 비중 정말 더, 더 중요한 거죠. 이 구간 어차피 매, 세 가지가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합니다.
이 비중을 어떻게 나눠서 우리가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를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합니다. 오십만 원을 투자해요. 아니면 더 나가서 천만 원을 투자합니다. 이것을 어떻게 나눠서 어떻게 또 시드머니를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움직여야 되는지 이 부분을 제가 먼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이것을 꼭 받아보셔야 돼요. 시드머니는 정말 필요합니다. 왜냐면 어떤 코인이든 이렇게 안 올라가요. 상승 하락을 하면서 올라가죠. 그럼 이 눌림목이 나오죠. 항상 눌림목이 나옵니다. 이때 또 들어가야죠. 그러면 내 개수 늘어나고 그리고 내 단가도 낮아지고 그러면 이것은 자연스럽게 수익이 극대화가 되는 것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비중 나누기는 절대 필요하다라는 부분. 또 이 구간, 어느 구간 들어가고 어느 구간 나오는 거예요. 매수 매, 매수 매도죠. 매수 매도입니다. 어떤 매수겠습니까? 바로 저점 매수, 그리고 어떤 매도? 고점 매도입니다. 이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다들 알고 있는 단어예요. 이렇게 해야 수익 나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투자 들어가면 이 부분을 이제 타이밍 잡기가 상당히 힘들죠. 타점 잡기가 힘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하나하나 다 잡아드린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또 힘드신 분도 계세요. 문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아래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저희 정보방 입장 가능하시고, 지금은 문자보다는 이 링크가 더 빨리 들어올 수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문자는 순차적으로 받습니다. 순차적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받는 게 다소 늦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링크는 바로 정보 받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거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로 말씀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무료니까 또 금전 들어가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또 제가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으시고 여러분들 여기서 수익만 단단하게 챙겨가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팔 번 배프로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